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항공모함 ROKS 울릉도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현대 해상 전력의 새로운 장을 여는 상징적인 존재로 평가받고 있다. 이 함정은 한국 조선 기술의 정점과 첨단 군사공학의 결정체로서 복잡한 동북아 해양 안보 환경 속에서 해군의 작전 범위와 대응 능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설계되었다. 울릉도함은 단순한 함정이 아닌 대한민국의 해양 주권과 방위 의지를 상징하는 전략적 플랫폼으로 미래 해군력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다. 함명은 대한민국 동해의 요충지이자 해양 주권의 상징인 울릉도에서 따왔다. 이 이름은 한국의 바다를 지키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담고 있으며 함정 자체가 하나의 국가적 메시지로 기능한다. ROKS 울릉도함은 기존의 경항모 개념을 넘어 다목적 임무 수행 능력을 갖춘 중형 항공모함으로 설계되었다. 해상 제공권 확보, 대잠수함 작전, 정찰 및 구호 임무까지 폭넓은 임무 수행이 가능하며 한국형 항모 운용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한다. ROKS 울릉도함의 만재 배수량은 약 사만 오천 톤에 달하며 전장 이백오십 미터가 넘는 비행갑판은 에프 삼십오 비 스텔스 전투기와 차세대 해상작전 헬리콥터 운용을 최적화한 구조로 설계되었다. 특히 에프 삼십오 비 위 단거리 이륙 수직 착륙 에스티오브이엘 운용이 가능해 별도의 캐터펄트 시스템 없이도 효율적인 항공작전이 가능하다. 이로써 울릉도함은 한정된 공간과 자원을 최대한 활용한 고효율 항모의 대표적인 사례로 꼽히며 아시아 태평양 지역 내에서 전술적 유연성과 즉응성을 모두 갖춘 함정으로 평가받는다. 추진체계는 통합전기 추진 시스템 아이이피를 채택하여 에너지 효율과 정숙성을 높였고 정비 부담을 줄이면서도 강력한 출력과 속도를 자랑한다. 최대 속력은 이십팔 노트를 초과하며 작전 범위는 일만 해리를 넘어선다. 이러한 성능은 장기간 원해 작전 수행 능력을 가능하게 하여 한국 해군이 필요시 먼 바다에서도 안정적으로 작전을 지속할 수 있도록 보장한다. 함정 내부에는 첨단 전투 관리 시스템과 지휘 통제 체계가 통합되어 있어 동맹국 함정, 무인기, 잠수함과의 실시간 연동이 가능하다. 능동위상 배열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탑재해 다중 목표를 동시 탐지 추적할 수 있으며 최신 음파 탐지 시스템을 통해 심해 및 연안의 잠수함 탐지가 가능하다. 또한 전자전 장비와 미사일 교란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적의 유도탄 공격에 대한 생존성이 높다. 함내 공간은 승조원 천이백여 명이 생활하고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자동화 물류 시스템과 의료시설, 다목적 모듈 공간이 배치되어 있다. 전시에는 항공작전 및 전투 지원 역할을 수행하고 평시에는 재난구호 및 인도적 지원 활동에 전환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갖추었다. 울릉도함의 항공전단은 약 이십에서 이십오 대 규모로 구성된다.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와 함께 에이더블유 일오구 와일드캣 헬기, 해상작전 및 수송용 헬기, 그리고 정찰전자전 임무를 수행하는 무인항공기 유에이브이가 포함된다.
이러한 유무인 복합 운용 체계는 정보 수집, 표적 탐지, 전자전 수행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며 전장의 실시간 감시 범위를 대폭 확대한다. 함정의 방어 체계는 다층 방어 개념으로 구성되어 있다. 근접방어 무기체계, 씨아이더블유에스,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 레이저 기반 요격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으며 함체에는 레이더 반사면적, 알씨에스를 최소화한 스텔스 소재가 적용되었다. 배기 시스템 또한 적외선 탐지를 회피하도록 설계되어 탐지 및 피격 위험을 최소화한다. ROKS 울릉도함의 전략적 가치는 기술적 성취를 넘어선다. 동북아 해역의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한국 해군의 항공모함 전력화는 억제력 강화와 해상안정 유지의 핵심 요소로 작용한다. 이 항모는 단독 작전뿐 아니라 미 해군과의 연합훈련, 다국적 해상안보 작전에 참여함으로써 한국의 국제적 위상과 해상작전 능력을 동시에 강화한다. 울릉도함의 건조는 국내 방위산업의 역량을 총결집한 결과물이다. 전체 구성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국산화되었으며 현대중공업과 한화시스템이 설계 통합의 주도적인 역할을 수행했다. 이는 외국 의존도를 낮추고 미래 항모 개발의 기반을 확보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또한 조선, 전자, 항공산업 전반에 걸쳐 수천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며 산업 생태계 강화에도 기여하고 있다. 환경적 측면에서도 울릉도함은 차세대 친환경 함정으로 설계되었다. 탄소 배출 저감을 위한 고효율 에너지 시스템과 폐기물 처리, 해수 담수화 기술이 적용되어 장기 작전 중에도 지속 가능한 운용이 가능하다. 이는 미래형 해군 함정이 지향해야 할 친환경 고성능 위 균형을 보여준다. 승조원 훈련 또한 첨단 시뮬레이터와 가상훈련 시스템을 활용해 이미 수년 전부터 준비가 진행되어 왔다. 실제 함정과 동일한 환경에서 훈련함으로써 조종사와 기술진은 복잡한 항모 운용 환경에 즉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했다. 또한 연합군과의 연동훈련을 통해 실전적 운용 능력을 지속적으로 검증하고 있다. ROKS 울릉도함은 이천이십육 년 완전 운용에 들어가며 향후 이 항모를 중심으로 한 한국형 항모 전단이 구성될 예정이다. 이 전단은 이지스 구축함, 차세대 호위함, 잠수함 등과 연동되어 통합 지휘체계를 구축한다. 이를 통해 대한민국 해군은 원거리 작전과 장기 해상 방어 작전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완전한 해상 전력을 확보하게 된다. 결국 ROKS 울릉도함은 단순한 무기 체계가 아닌 대한민국의 기술력, 해양 주권, 그리고 미래 안보 전략의 결정체이다. 스텔스, 속도, 첨단 시스템이 결합된 이 함정은 해상 위의 요새이자 공중전 지휘소이며 국방 자주화의 상징이다. 울릉도함은 대한민국 해군이 세계적 수준의 해상전력으로 도약했음을 알리는 상징적인 존재로 대한민국의 바다를 지키는 강력한 수호자이자 평화와 안정을 향한 희망의 함정으로 기록될 것이다.